대한민국 곳곳에 방치된 노는 땅. 이 땅이 나라를 살리는 미래 자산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기후위기, 급감하는 농가소득, 넓어져가는 유휴농지. 지금 우리에게는 새로운 농업 해법이 필요합니다. 슈퍼 오동나무 조림은 지역소득을 올리고 탄소를 흡수하고 우리 목재의 자립률을 높이는 대한민국형 솔루션입니다. 노는 땅이 곧 나라의 힘이 됩니다. 슈퍼 오동나무는 초기 육 개월만 잘 돌보아주면 육 년에서 팔 년 만에 수확 가능한 속성수입니다. 재조림 없이도 다시 올라오는 강한 생명력. 이것이 농업 목재 시대의 시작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파주, 제천, 홍천, 전남 등에서 시범 조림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목재 산업화 기금을 통한 조림농지 조성, 민간 농가 묘목 공급 등 다양한 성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케이디우드테크의 고부가가치 목재 기술은 압축목재, 탄화목, 음향목재, 엔드그레인 바닥재에 이르기까지 이미 시장에서 검증되어 있습니다. 특히 오동나무 목재를 이용한 케이디의 건축자재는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라인업에 오동나무 조림 사업이 새롭게 합류합니다. 당신의 땅에서 시작되는 변화, 조림, 투자, 지자체 협력까지 지금 PAKO에 문의하세요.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열어갑니다.